욕실이 변신하는 순간 간편하고 심플한 욕실 정리법을 소개합니다. 헤인느 무타공 욕실 수건걸이 화장실 수건거치대를 소개합니다. 구멍 하나 내기 싫으셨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드릴도 뭣도 필요 없이 간단히 붙이기만 하면 되는 기특한 제품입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탈부착이 너무 쉬워서 위치 조절도 자유롭다고 하네요. 아이키에 맞춰 설치한 이 아이가 스스로 수건을 걸어 사용하는 모습이 뿌듯했다고 합니다. 고민할 필요 없이 헤인느 무타공 수건걸이로 깔끔하고 스마트한 욕실을 경험해보세요. 싱크대 주변이 물기로 지저분해질 때마다 걱정되셨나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헤인느 자동 물빠짐 수세미 거치대의 제품으로 문제를 해결하세요. 특별한 설계 덕분에 물이 자동으로 배출되어 싱크대는 언제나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젖은 수세미 때문에 개수대가 엉망이 되는 일도 완전히 사라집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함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수세미가 항상 건조하게 유지되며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튼튼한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반복 사용에도 문제가 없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깔끔한 주방 이제 헤인느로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욕실을 혁신하는 방법 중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벽에 구멍을 뚫지 않고도 칫솔걸이를 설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헤인느의 304 올스텐 칫솔걸이 무타공 세트가 바로 그 비법입니다. 이 제품은 별도의 도구나 벽 손상 없이 빠르게 설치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내구성도 뛰어나 청결한 욕실 환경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무타공 설치 방식이 간편하고 견고하다고 하네요. 특히 공중부양 방식이라 청소가 훨씬 수월하고 물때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라고 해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헤인느 304 올스텐 칫솔걸이 무타공 세트를 통해 욕실을 새롭게 바꿔보세요.